안녕하세요. 이번 조합은 어, 투견 한 기와 황야의 사냥꾼 여섯 기 그리고 거신 한 기 조합입니다. 어, 이 조합은 입구를 막아야 하는 조합인데요. 우선은 항상 제가 쓰던 방식에 의해서 유닛들을, 유닛이 아닌 이런 황야의 사냥꾼을 뒤를 돌아보게 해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좀 뒤로 빼야겠네요. 좀 자, 빼고 뒤로 돌아보고 뒤로 돌아보고. 자, 여기서 거신 다리를 이렇게 슬쩍 내밀어 주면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셔야 돼요. 어, 가운데 있는 투견이 몸빵을 조금 더 하는 게 바람직한데요. 그러기 위해서 클릭하고 클릭하고 홀드. 자, 이런 식으로 살짝 당겼습니다. 라인을 전체적으로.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이분 역시 막 시작을 하시네. 역장? 역장 여기 두 개 쳐야 되는데 안 치시네. 스킬을 안 쓰실 줄 알았는데 다행히 쓰네요. 역장이 유지 시간이 있는데 왜 한 번에 다 써버리는 걸까요?
아, 조금 더 큰일 났나? 자, 뭐 컨트롤 할 거 없어요. 그냥 거신만 이렇게 가운데 때려주시는 것 정도로 충분하고요. 거신 피가 좀 많이 달았네요. 조금 뺄게요, 살짝. 아, 컨트롤? 컨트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지금 상황이 워낙 긴박해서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아무래도 어, 높은 난이도에 가신다면 컨트롤 하는 게 많겠죠. 자, 이렇게 유닛이 찔끔찔끔 새는 거 광자포가 충주, 충분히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범위인데요. 게임을 정지를 해. 아무튼 방금 전에 제 조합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투견은 이렇게 하는 거. 수고하셨습니다.